안녕하세요. okez 오길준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해를 나타내는 모양은 이렇다 하는 거고요. 단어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뭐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는 않죠. 어려워 보이지는 않는다. 어려워 보인다 치면은 뭐 이제 이놈, 이놈, 이놈이 이제 좀 더 어려워 보이겠죠. 이렇게. 자, 뒤로 가봅니다. 뒤로 가서 여기서 보면은 이게 이제 기념일, 기념일의 형용사도 되는데 여기서 n이라는 것이 저 조절 안 해놨네요. 이놈이 연도가 되고 이 birth라는 얘기는 이 turn입니다. Turn. 그 이제 해가 매번 바뀐다고 보면 되겠죠. 해가 바뀔 때 이제 오는 것이 기념일이 될 거예요. Annual이라는 얘기 여기에서 그냥 이거는 이제 그 형용사의 의미가 붙은 거예요. 매년에 1년에 이렇게 나오죠. 그럼 annualize 그러면은 연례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Semi-annual 그래서 세미가 반이니까 반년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반년마다니까 결국 연 2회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연 2회, 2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은 여기서는 Biennial 그래서 이제 그 biennial이 쓰건 biennial 그런데 반년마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반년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bi가 둘이니까 그죠. 반년마다 이렇게 되고요. 그 연 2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부분 잘 봐. 그러니까 여기서 A가 되는 경우하고 E가 되는 경우하고를 구분해라 하는 거예요. E가 됐을 때는 biennial 그러면 biennial이라는 건 2년마다. 그러니까 2년에 한 번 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tri가 돼서 3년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비엔날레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광주 비엔날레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자, 뒤로 가서는 왜 cent가 100이니까 cent가 100이고요. 그래서 100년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cent에서 둘이 더 붙어서 그래서 200년마다 300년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여기서 밀레니엄이라는 거, 이 밀이라는 것 자체가 천입니다. 천. 천년. 근데 여기서 이제 밀이 이렇게 봅시다. 이게 천이에요. 천. 근데 이놈이 커지면은 동그라미가 세 개가 붙으면서 그 이제 그 증대사라고 그래, 가령. 이놈이 증대사입니다. 그래서 이 천이 붙어서 이제 증대사가 붙어서 이렇게 되고요. 뭐야, 그 million이 billion이 된다. Million이었던 것이 billion 둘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또 동그라미 세 개가 들어가. Trillion. 이렇게 되면은 또 세 개가 또 드러나요. 그러니까 숫자 단위 여러분이 보세요. 그리고 좀 더 이제 많이 간다 그러면 이제 zillion이라고 해놔요.
이거는 이제 무수한 뭐 해가지고 이제 뭐 끝없는 개념으로 흘러간다 하는 거죠. 100만 뭐 이제 10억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million에서 자, 이 이제 숫자가 여러분 헷갈릴 것 같아서 그냥 적어준 겁니다. 그래서 anni가 여기 있고요. millennium 해서 perennial에서 이 per라는 것은 기간 전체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의미도 있다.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perennial이 다년생이라는 거, 연을 여러 해를 거쳐서라는 표현이 돼서 다년생이라는 의미에서 연을 여러 해 거치는 게 좀 더 오래된다 했을 때는 영원한으로까지 흘러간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놈의 명사가 perennity라는 거. 그래서 septennial 그러면 sept가 일곱이어서 이제 7년 이렇게 된다 하는 거고. 이건 뭐 숫자 개념이니까. Annals라는 얘기는 연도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라는 것에서 연대기가 되고, 여기서 이제 annals가 연보 이제 제작자를 얘기를 하는 거죠. 1년 내에 어떤 사건들이 큰 게 있었나 해서 이제 하는 거. Annuity라는 것은 여기서 annu가 연금이라는 표현 이제 그 매년 이제 뭔가를 받는, 그러니까 연금에서 연금 계약으로 나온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연금에 의해서 이제 사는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좀 전에 봤던 단어죠. perennity라는 거. 요 앞 페이지에서. 슈퍼라는 얘기는 annuity에서 이제 superannuity가 시대에 뒤지다 고령으로 퇴직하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원래 사람이 있는데 연도가 너무 오래된다 하는 이제 오래돼 버린다 하는 표현에서 이제 나온 거죠. 그러니까는 어떤 연도가 있으면 이 연도에서 훨씬 더 너무 오래 이제 지나간 해서 뭐 고령퇴직이라는 거 시대에 뒤지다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마지막 거 같은 경우는 의미가 좀 잘 안 잡힐 수가 있겠죠. 자, 있으면은 뒤로 가겠습니다.